돌았네.
서재가 어디지?
야, 여기가 서재야.
어? 여기를 혼자 막으라고?
<laughs> 잠시만, 저기요. 왜 맛있는 거 혼자 먹어요?
맛있다.
이거를 숨겨서 처먹으면은 돼지야.
맛있다.
맛있는 거 혼자 처먹으려 하네?
맛있다. 마트 다녀왔어요?
아니, 영가. 안녕.
기다려봐. 아니 이거를 혼자
오늘 나 근데 요즘 에임 캡 벌어진데
어?
너 하는 판단이 맞을까?
버그?
어?
비지를 하는 판단이 맞을까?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두 탄창을 썼어?
개버그?
드론 하나에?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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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미친놈. <laughs> 몇 단체.
혼자 봐라!
와, 나이스. 뭐야, 지성이. 그래, 내 말은 그 뜻이야.
어, 야, 뚫린다, 여기.
저 위에다가.
저거 쏜 덫이랑 연계 좀 하려고. 오른쪽.
뭐야 이건?
어이 뭐고 이거.
뭐야, 이거.
병아 창문 봐 창문. 아까 거기 봤던데 창문 열려있지 거기.
어, 보고 있을게 창문.
거기 그냥 보고 있어. 아 딴 데 볼 필요 딴 데 보지 마. 그냥 창문만 쭉 보고 있어. 아 일단 에임 딴 데로 두지 마. 그냥 창문만 봐.
어, 뭐야, 이거.
가만히 있어.
<laughs> 아, 이게 트랙스 때문에.
아 이걸 안 나가네.
와, 뭐냐, 이건. 땅 따먹기도 아니고, 진짜.
뭐고 이건. <laughs>
<laughs> 뭐야, 뭐야. 라마슈트야? 핑.
저기를 봐주고 있을 사람이 필요하긴 한데.
리전 컷? 로밍 리전 컷? 이거, 여기 vertical 안 될 텐데.
왼쪽에 엎드려서 보고 있다.
광음이 kill 그만해 이번 판.
나 드론으로 볼게. 탁자 뒤에 있는데? 여기 1번 핑 탁자 뒤에. 아 밖에서 보고 있다. 전기 부숴줄 수 있음? 아 뭐야 들어갔네?
한 명 컷.
안돼 지로도 이제 kill 그만해.
킬 그만해.
Nice.
LMG라는 거다 이 자식아 이씨.
<gasps> 유탄.
외부 계단.
어, 저 힘드네, 좀.
아직 계단에 있어.
요.
드론링 하는 거 같다 이거.
뭐야?
야, CC인, CC인. CC인.
In 아니야 in 아니야. 아직 안 들어왔어.
나, 들어왔다 나왔나 본데, 그러면?
CC in이었어? 그러면?
이거
In이었다고.
아, 들어왔다.
뭐야 이거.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어, 잘랐어, 잘랐어.
샌드 위치 그대로 레펠.
야, 여기서 소리 난다. 지로야. 아닌가?
어. 여기 왔다. 야, last 여기, last 여기, last 여기.
응.
아, C4 넘겨볼걸. Mute 있나 보네.
영아,
아.
뭐야, 사람이었어?
가자!
여긴가 보다.
가자.
기영이 너 일로 오면 안 되는데.
아, 여기 눌렸어. 아, 야, 바퀴다.
Mute 있네.
아니네. <laughs>
Mute가 있네요. 아, 아파라.
그렇게. 근데 아자미가 벽으로 막았어.
어, 캅칸 다운.
아자미 아까 반대편 사이트에 있었음.
야, 너 거기서 어떻게 할 거야?
비저 다운이라고 찍힐 듯.
이 또 진입할 거야, 그쪽에서?
드론으로 확인 좀 하고 싶은데.
지로 앞에 한 명 있고 아자미 반대편 사이트.
아, 저기서 버티고 있네.
힐 다 썼다.
구멍 조심해라.
아, 뭐야, 아, 뭐야. 아, 돌았구나.
돌았네.
Nice.
어이?
Nice. 소리 들었어. 아다민 소리 들었어.
야, 겁나 멋있다. 뭐야? <laughs>
먹기 귀찮다.
자, 이게 당신의 무엇이고요?
이거 이쪽 발목 어떻게 뚫어볼까?
아, fusing 2층 fusing.
어, 미쳤나봐.
서마컷.
뭐야, trap도 까졌네?
뚫린데 보고 있잖아.
보라스 계단 하나 돌게.
아, aim 왜 이래.
얘들 와야 돼.
어, 뭐야? 들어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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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다.
비셔 다운.
아웃다.
어차피 디퓨저 다운이야.
트랩도 깰게, 뒤에 있는 거.
이쪽으로 드론 들어갔다.
방패 설치하는 소리. 방패 오사컷, 오사컷, 오사컷.
들어왔다. B 들어왔어.
계단 같은데?
기절. 기절이야 걔. 부상이야 부상.
아야.
저 죽으려는 거 컷.
어? 어? 불비컷, 불비컷, last 아마루. 천천히. 오.
B B B B. B에 있어.
아마루, 아마루 몇 대 쳐놨어. 몇 대 쳐놨어.
아, 창문 뭐 타는 소리 들리더라.
<laughs>
씨발 뭐냐 이거? 뭐 한 거냐? 설마, 설마. 우와. 아, 대단하네.
그렇다면 내가 뒤로 돌 수밖에 없겠군.
아, 씨발, 뭐야?
아이고야.
아, 저기 있었네. 아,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바리게이트 뜯는 소리 들린다. 이거
one kill?
Spawn kill, 2번 ping spawn kill. 오히려 spawn kill 여기로 잡아봐. 이런 식으로. 와, 모찌 드론이 있네. 이거는 수류탄을 대충 부수고 사이트에 한 명. 유탄 혼자? 어?
예? 싫어.
어디 있었어?
모르겠어. 내가 준 게 아니라. 이쪽 어디일 건데, 그러면?
어, 점수나 빨아야겠다.
아, 사이트에서 죽었네.
아니네. 아, 이거 까비. Nice.